할렐루야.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말씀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까? 다윗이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신 은혜를 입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변국과의 전쟁이 계속 있었는데 십일 장을 잠시 한번 또 다시 살펴보면 분명히 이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는 어떤 전쟁이 있었는데 다윗은 전쟁에 참여하지 아니하고 그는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으면서 이제 성, 왕궁을 옥상을 거닐다가 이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는 장면을 보고 어, 죄가 이제 임하게 되었고 그가 밧세바를 취하게 되죠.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우리아를 어떻게든 어, 죽이기 위하여서 아니면 우리아가 그와 동침하는 것을 원하여서 전쟁 중에서도 그를 불러다가 함께 잔치를 베풀고 그를 위로한다고 했지만 그는 어, 자신들의 동료들이 전쟁터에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집에 가서 쉴 수가 있느냐라고 하면서 그가 거절하고 있죠. 그래서 다윗이 계략에 이제 우리아는 죽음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 모든 과정에 어찌 보면 지금까지 광야 생활과 훈련, 하나님 아버지께 훈련받았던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았던 다윗의 모습 가운데에서 아주 가장 큰 오점을 남기게 되어, 남기게 되어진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두지 아니하셨고 나단 선지자를 이제 다윗에게 보내신 장면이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예입니까? 이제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자고 한 사람은 가난하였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제 그 가난한 사람에게는 그 암양이 가족과도 같고 같이 함께 먹는 음식을 나누어 먹고 딸처럼 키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행인이 이제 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부자에게 와서는 이제 행인을 위하여 부자가 이제 음식을 나누어 주어야 하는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양과 소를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집에서 아주 자녀처럼 키웠던 그 암염소를 이제 암, 양을 잡아다가 이제 음식을 해준 것이죠. 어, 이 이야기를 듣고 난 이후에 다윗은 이제 노하여서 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죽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나단 선지자가 지금 어떻게 보면 양과 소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광야 가운데에서 양을 치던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양을 치고 소를 치는 어떤 그 사, 양을 키우는 것에 대한 마음들이 남달랐을 거예요. 얼마나 애틋했겠습니까? 자신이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자신에게 맡겨주신 일인데 양을 돌보는 것, 맹수의 입에서 양이 양을 꺼내기도 했다라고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 돌리 골리앗을 이제 무찌르러 갈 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신은 광야 가운데서 양을 치면서 양을 보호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훈련되었던 것이 뭐 이렇게 맹수들도 이제 양을 노리고 있으면 제가 맹수들을 물리칠 수 있는 훈련을 광야에서 받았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라도 지켜야 하는 것이 바로 양이었습니다. 그 양을 지금 예를 들어서 다윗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이야기를 들으니 다윗의 마음에 어떻게 더 와닿, 어떻게 와, 막 일이, 그 이야기가 와닿겠습니까? 분명히 그 부한 사람이 정말로 큰 죄가 있는 것, 그 자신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양과 소를 잡아서 어, 주면 될 것을 왜 아주 가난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의 것을 빼앗아서 그것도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자녀와 같이 키우고 있는 그 암염소, 암양을 잡아다가 음식을 만드는 것이니까 그거는 아주 큰 잘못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러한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네 배나 갚아줘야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사실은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나단 선지자가 이것이 바로 당신의 이야기입니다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어떤 밧세바를 범하였고 우리아를 전쟁 가운데서 죽게 한 그 일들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에 좀 찔림이 없었을까요? 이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아, 이거는 어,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저지른 죄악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깨달음이 좀 있어야 되는 건 아닙니까? 그런데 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지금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사실 다윗 왕이시여, 당신께서 지금 저지른 그 모든 일들이 바로 이 사람이 한 짓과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께서 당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섬기기 위하여 사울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서 당신의 목숨을 지금까지 보존해 주시고 당신을 들어 사용하고 계시는 것 아니십니까? 당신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하죠. 팔 절엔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인의 집을 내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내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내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clears throat> 내가 네게 <clears throat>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부족함 없이 그 모든 것들을 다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혹여나 만약에 그것이 너에게 부족했다면 내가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들을 주시는 분이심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인생이요, 사울, 다윗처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 것처럼요, 저와 우리 모두를 <clears throat> 악의 손에서 어두움의 공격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분이라는 것을 잊지 않길 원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떤 부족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의 시선이 맞춰져 있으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삶 속에 죄악들을 선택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죠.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것처럼 분명한 것은 그에게 아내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 가운데 음욕이 자리 잡게 되어지고 그의 삶 가운데 풍성하였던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죄악을 선택하였을 때 죽음을 향하여 그는 그 죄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연약함의 모습이 다윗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에게도 이러한 너무나 큰 연약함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바라보고 분명히 귀한 은혜의 선물을 허락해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한 것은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더라면 분명히 여호와께서 너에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에게 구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시선에서입니다. 하나님에서의 기준에서입니다. 또 내 인간의 욕망에 대한 기준이 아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부족한 것이 있었으면 더 주시는 분이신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혹여나 내 기도가 좀 더디게 응답된다 할 때에는 주님, 내가 아직 때가 안 되었습니까? 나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기다리고 하나님의 뜻에 의지에 맞춰드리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죠. 구 절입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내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참 나단 선지자도 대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보면 반응하여서 다윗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왕 앞에 가서 왕을 향하여 그 죄를 직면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사울 왕 같은 사람이었으면 아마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까요? 나단 선지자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의 죄를 정확하게 꼬집어서 이야기합니다. 처음에는 양과 소 그리고 또 가난한 자의 암양을 비유로 이야기했지만 그 부분에서 이해를 하지 못하는 다윗을 향하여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당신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셨습니다. 그 죄는 무엇이냐면 헷사람 우리아를 쳤는데 암몬 자손의 칼로 죽게 하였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당신의 아내로 삼은 큰 죄를 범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이야기하고 있죠. 십 절입니다. 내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그리고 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십삼 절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의 가정 가운데 가문 가운데에 그 죄의 열매가 맺혀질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의 가정 가운데서 칼이, 칼부림이 끊임없이 이루어졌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그의 아들이 다윗의 자리를 엿봅니다. 넘봅니다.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또한 그의 아내를 또한 범하는, 첩을 범하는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그 한순간의 쾌락을 선택한 다윗은요, 그 큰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십삼 절에 다윗이 그 죄를 인정하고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다라는 회개의 길을 선택하였을 때 나단의 응답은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요, 죄를 고백할 때, 회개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모든 죄가 끊어졌다는 것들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한 열매들이요, 한마디로 말해서 엎어진 그릇 물이 있으면 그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는 것이죠. 닦을, 닦아야 되는 것입니다. 말려야 되는 것이죠. 어떤 우리가 저지른 죄에 대한 그 대가의 훈련의 시간들은 분명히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요, 그 죄가 해결되었습니다. 두려워할 것은 없습니다. 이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구원이 임하였고 우리의 죄를 끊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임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의 죄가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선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 그 죄에 대한 대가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콩 심은데 콩이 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흙으로 창조되었죠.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왜 흙으로 지으셨겠습니까? 흙, 흙은요, 정직합니다. 그 모든 결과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생명의 복음의 씨앗을 심으면 복음의 씨앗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죄악의 씨앗을 심게 되면 죄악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정직한 것입니다. 흙은 그렇게 정직한 것이죠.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가운데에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복음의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맞춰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통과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을 묵상할 때, 그리고 그 죽음에서 머물러 계신 것이 아니라 부활하셔서 주님의 영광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의 선물로 임하였다는 그 은혜에 우리의 시선을 맞춰드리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 기도의 삶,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삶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으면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으면 주시는 분이니 우리의 삶 속에 죄를 선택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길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팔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요, 그럴 때 깨닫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고 이렇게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목숨도 구해 주시고 이제 광야의 도망자였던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으면 이제 뭐 얻을 뭐 부족할 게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바라보며 이제 잘 다스리면 될 텐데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저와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매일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우리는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한 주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열매 맺어지길 원합니다. 더럽고 추악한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의 죄악들이 스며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모든 죄악들을 끊어내고 그 더럽고 추악한 사단의 공격을 물리치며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